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다육이 사랑입니다. 네, 오늘 또 다육이 사랑에 이쁜 아이들이 신상들이 엄청 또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 우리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실 만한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수연도 있고 온슬로우도 있고, 네, 한번 이쁜 아이들 보시고 찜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육이 사랑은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 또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다 제가 막 데려가고 싶은 아이들입니다. <laughs> 손잡고 싶은 충동이 막 일어납니다. 네, 여기서부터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네, 이 아이는 수연이죠. 네, 수연인데 이렇게 빨간 보트에 들어가 있는 수연입니다. 엄청 무거워가지고 색깔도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엄청 따글따글합니다. 예, 엄청 입장도 두툼하면서 색깔도 이쁘게 물이 들어왔죠. 오, 너무너무 이뻐가지고요. <laughs> 막 손이 잡고 싶은 충동이 일어납니다. 네, 이런 수연이 오늘 4,000원에 나왔습니다. 4,000원. 네, 이런 수연 4,000원에 드리고요. 오, 머리두수도 많고요. 엄청 얼굴도 깨끗해요. 이 수연이 주로 이렇게 좀 주근깨 같은 거, 예, 점박이 같은 게 많이 생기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엄청 얼굴이 깨끗합니다. 예, 하나하나가 이렇게 다 깨끗하네요. 예, 이렇게 입장도 두툼하고 색깔도 이쁘게 들어있고, 어떤 아이들은 아주 머리두수도 엄청 많네요. 이런 아이들은. 와. 예, 이렇게 또 여기도 엄청 분질을 해가지고요. 머리수도 엄청 많은 아이들인데요. 이런 아이들 데려가셔가지고, 예, 머리수 많이 늘리고 싶으시면 꼬집기 해주시면 좋습니다. <laughs> 네, 이런 아이들 여기 생장점 부분을 뜯어주시면, 여기 생장점 부분을 여기 뜯어주시면, 꼬집어주시면 엄청 또 머리수가 많아지면서 이렇게 커지죠. 이렇게 커지죠. 네. 이런 아이들로 한번 데려가셔가지고 저렇게 한번 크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엄청 건강해 보이고 너무너무 이렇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수연이 점박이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이런 아이들은 오늘 4,000원이고요. 네, 여기 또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에 이런 수연도 들어왔는데요. 와, 이 아이는 완전 얼굴이 이렇게 큼직한, 예, 두툼한 프릴 수연도 막 같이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와, 이 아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예, 네, 수연은 진짜 있어도 또 품고 싶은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오, 저도 수연이 그래서 몇 개씩이나 되는데도요. 또 이런 이쁜 아이 보면요. 예, 막 손이 잡고 싶습니다. 오, 이 아이는 아주 수형이 엄청 봉긋하네요. 너무너무 좋은 이런 수연이 들어왔습니다. 와, 너무 좋죠.
우와, 사이즈도 너무 좋고 얼굴도 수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요게 모두 얼굴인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은 다 자구인 것 같고, 우와, 끝내주죠. 엄청나게 큽니다. 요 아이도 그렇고요. 네, 요렇게 좋아요. 오, 사이즈가 너무 좋고 얼굴이 엄청 깨끗해요. 네, 요렇게 깨끗한 수연이 들어와 있는데요. 원래 가격이 18,000원에 판매를 해야 되는 아이인데요. 오늘 특가로 해서 15,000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네, 수연 완전 특가입니다. 이런 아이도 15,000원 너무너무 좋아요. 요런 사이즈면요, 한 <laughs> 5만원, 5만원도 할 것 같은데요. 와, 18,000원, 15,000원, 완전. 와, 18,000원도 가격 착하다 했는데요. 거기에서 또 이렇게 착하게 해드렸습니다. 15,000원. 이런 아이 15,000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너무너무 좋죠. 오, 사이즈 대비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네, 저도 하나 이렇게 착하게 나왔을 때 <laughs> 와, 손을 잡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수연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다 수연입니다. 네, 수영이 다 좋아요. 다 사이즈도 큼직큼직 해가지고요. 아무거나 데려가셔도 그냥 완전 무사 통과합니다. 너무 이뻐서. <laughs> 요렇게 이쁜 아이들. 오, 얼굴도 아주 깨끗해요. 점박이 하나도 없어요. 점박이 있는 애 하나 있네요. <laughs> 요 아이. 요 아이는 점박이가 좀 있어요. 요 아이는. 요렇게 점박이가 있죠. 예, 원래 수연이 이렇게 점박이가 많이 생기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하나 그러네요. 네, 다 깨끗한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좋은 아이가 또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는 나나 후크민입니다. 엄청 사이즈가 좋고요. 14cm 포트입니다. 여기에 포트 자체가 이렇게 큼직한 포트에, 예, 나나후크. 나나후크는 다산의 여왕이죠. 오, 자구가 엄청 잘 나와주는 아이. 다산의 여왕이라서요. 금방 대품됩니다. 이런 아이들 데려가시면. 와, 묵었어요. 색깔도 이쁘게 올라왔죠. 머리두수도 어마어마하고요. 네, 사이즈가요. 지금 14cm 포트인데요. 넘쳐 나갔습니다. 이렇게. 이 15cm인가요? 포트가 엄청 큰 포트네요. <laughs> 14도 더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무거워 죽겠어요. <laughs> 엄청 무겁습니다. 오, 셀 수도 없이 머리수도 많고요. 요런 아이들 가격 15,000원이라고 합니다. 이게 맞나요? 이게 엄청 착하게 나왔네요. 15,000원이 너무 착한 거 아니에요? 제가 다시 알아봐야겠는데. 나나후크 미니는 15,000원이 맞다고 합니다. 우와, 너무 좋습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여기는 또 온슬로우 군생인데요. 완전히 노랗게 익었습니다. 이렇게. 예, 묵은 아이입니다. 예, 온슬로우가 이렇게 초록하다가요. 묵으면 이렇게 노랗게 됩니다. 노랗게. 예, 그러다가 나중에는 또 핑크로 되죠. 네, 요런 군생이 있고요. 오, 예, 요 11cm 포트입니다. 요 아이 오늘 7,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런 아이들 7,000원에 드리고요. 네, 여기 3cm 포트에 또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에 이런 온슬로우도 들어왔는데요. 요런 온슬로우는 오늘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13cm 포트에 들어있는 온슬로우. 이 아이도 아주 묵어가지고요. 노랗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네, 요 다음이 이제 핑크색으로 바뀌죠. 네, 오, 머리두수도 많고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네, 요렇게 좋은 사이즈, 예, 온슬로우를, 예, 오늘 10,000원에 품어보시고요. 예, 사이즈 대비 가격 대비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딱딱해요. 이렇게 딱딱한 온슬로우 10,000원에 드립니다. 한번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 아이는 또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작은 사이즈가 들어왔습니다. 마디바 작은 사이즈인데요. 요 아이는 프릴이 엄청 멋있게 있습니다. 요 프릴 보세요. 어쩌면 이렇게 프릴이, 예, 요런 프릴이 많은 종자가 따로 있더라고요. 네, 오, 너무너무 이쁘죠. 예, 이런 작은 사이즈인데, 지금 포트 자체가 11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네, 가격 오늘 6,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6,000원. 네, 작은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 네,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이렇게 작은 사이즈 데려가셔가지고 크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프릴이 멋있습니다. 하나같이 다 이렇게 프릴이 멋있어요. 이렇게 다 프릴이 너무너무 멋있죠. 네, 이런 아이들 오늘 6,000원에 드립니다. <coughs> 네, 여기는 또 핑크 마녀, 네, 철화입니다. 핑크 마녀 철화가요. 오, 많이 시집을 갔네요. 이제 3개 남았네요. <laughs> 네, 요 아이들 지금 분갈이는 안 돼 있는 상태인데요. 요 아이 데려가셔가지고 저는 지난주에 요 아이 하나 데려갔습니다. 그래가지고 분갈이 해놨는데요. 예, 분갈이 해서 한 보름 있다가 물 살짝, 종이컵으로 반컵 정도만 싹 주면은 이제 뿌리가 빨리 내립니다. 네, 지금은 이렇게 뿌리가 안 내린 상태고요. 수입해온 당시가 요런 당시, 요 모습이죠. 네, 수입해온 당시는 이렇게 그대로 흙이 없는, 예, 뿌리 없는 이 상태로 수입이 들어옵니다. 네, 오, 뿌리가 없는 상태인데도요, 이렇게 아주 건강한 모습이죠. 네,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요즘에 한참 인기가 많은 아이. 요런 또 철화가 들어왔습니다. 철화가요, 약간 몸값이 좀 합니다. 네, 에오니엄 속 요즘에 많이 들어오지만, 네, 이렇게 철화들은 조금 몸값이 좀 있어요. 네, 저도 여기서 하나 지난주에 데려갔는데요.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통판이고 너무 멋있어요. 요런 아이들 싹 심어주면 이렇게 또 생얼도 생깁니다. 철화가 처음에는 철화만 있다가도요, 다 생얼도 나중에는 다 풀리는 수가 있고 그러더라고요. 네, 요렇게 있습니다. 다 부채꼴 모양의 이렇게 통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판이 통판인 거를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요렇게 세 개가 지금 현재 남았고요. 69,000원에 드립니다. 69,000원. 네, 핑크 마녀 철화입니다. 오, 색깔이, 예, 핑크 마녀가 이렇게 이쁜 색깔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쁜 색깔 너무 이쁘죠?
핑크마녀 철화. 오, 이렇게 뿌리가 없는데도요, 아주 성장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네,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네, 요런 아이들 69,000원이고요. 네, 요렇게 또 핑크 마녀 철화가, 네, 이 아이는 수입이 들어온 지가 오래된 아이라서요, 분갈이가 돼 있는 상태고요. 이 아이는 뿌리가 안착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열심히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네, 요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도 가격은 똑같이 69,000원입니다. 네, 69,000원. 네, 이 아이는 원래는 조금 더 받아야 되는 아이라고 합니다. <laughs> 근데 똑같이 69,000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백카라 철화죠. 백카라 철화. <gasps> 우와, 너무너무 아주 잔잔해가지고요, 묵은 티가 나는 백카라 철화입니다. 목대도 이렇게 좋아요. <gasps> 엄청 건강해 보이죠. 우와. 네, 이런 백카라 철화가 있습니다. 완전히 건강해 보이는 백카라 철화. 아주 다 수형이 단정한 그런 수형입니다. 요런, 지금 현재는 쌩얼이 하나도 안 보이지만 나중엔 또 키우다 보면요, 쌩얼이 생깁니다. 네, 이 아이는 25,000원에 드립니다. 백카라 철화. 이 아이는 25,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예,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 아이는 엄청 포트 자체만도요, 한 25cm 이상 되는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한 30cm 될 것 같아요. 네, 요런 큰 포트에 들어있는 이 백카라 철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좋은 아이인데요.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판은 요렇게 생겼고요. 엄청 건강해 보이죠? 네, 요 뒷모습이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요 쌩얼은, 예, 지금 딱 쌩얼은 안 보이는데, 또 키우다 보면 쌩얼이 많이 풀리더라고요. <laughs> 저도 쌩얼이 하나도 없던 아이들이 쌩얼이 엄청 많이 생기더라고요. 예, 이 아이는 35,000원입니다. 오, 그래도 착한 가격입니다. 요 사이즈 대비, 예, 지금 요 사이즈가요, 이게 지금 제가 20cm, 손뼘 20입니다. 예, 20cm가 넘죠. 한참 넘습니다. 이 아이는 35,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도 하나가 더 있는데요. 요 아이는 얼마일까요? 가격표가 없습니다. 이 아이는. 요렇게 쌩얼이, 요 아이는 아주 터졌습니다. 이미 터져가지고 쌩얼이 꽤 많은 요 백카라 철화도 하나 있습니다. 요 아이는 가격표가 없는데요. 한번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 여기 메두샤인데요. 요 메두샤는 진짜 건강하게 아주 잘 크네요. 어쩌면 이렇게 이쁜지 아주 엄청 건강한 모습이죠. 얼굴 들여다보면 이 아이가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 예, 딱 보면 알죠. 네, 요렇게 건강한 모습이네요. 예, 목대는 요렇게 좋아요. 요렇게 목대가 이렇게 좋고요. 예, 요렇게 멋있는 메두샤가 5만원이라고 합니다. 예, 요 아이는 5만원입니다. 예, 요렇게 한 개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또 아즈텍인데요. 와, 요 아이는 금기가 있는 아즈텍인 것 같아요. 금기가 분지를 또 저렇게 다 했어요. 분지 얼굴이 둘로 갈라졌죠. 여기도 분지해가지고 둘로 갈라졌고요. 이렇게 목대도 좋은 아즈텍이가 하나 있습니다. 22,000원에 드립니다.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네, 이런 아이들 22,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 퍼플 딜라이트는 이렇게 사이즈가 엄청 좋은 퍼플 딜라이트는 22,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월셔 철화입니다. 월셔 철화. 네, 월셔 철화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 네, 이 아이는 2만원에 드립니다. 월셔 철화가 물들면 보랏빛으로 엄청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 2만원에 드리고요. 와, 독일 샴페인이 예, 한 개 있네요. 12,000원입니다. 얼굴이 이두로 되어 있는 독일 샴페인입니다. 지금은 아주 엄청 못생겼죠. <laughs> 독일 샴페인이 물 들어오기 전까지는 색깔이 안 이뻐요. <laughs> 안 이쁘긴 해도요. 분도 이쁘게 발랐네요. 분은 이쁘게 발랐고요. 생장점이 이제 빨개지면 끝내주는 아이가 되는 거죠. 네, 독일 샴페인 12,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또 피치걸이죠. 피치걸 군생입니다. 네, 요렇게 아주 머리두수 많은 피치걸. 저는 외두짜리를 하나 기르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요 아이가. 네, 입장 자체가 아주 동글동글 하면서요. 아주 입장이 엄청 통통해지면서 그렇게 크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네, 요렇게 목대도 있고, 오, 요 모습이 딱 그 모습이 되네요. 동글동글 하면서, 예, 통통해지는, 입장 자체가 아주 통통해집니다. 네, 요렇게 있는데요. 머리 두수는 요 아이는 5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더 많고요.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요 아이는 더 많아요. 네, 이렇게, 네, 요 아이들이 이제 가을 되면 너무 이뻐지겠죠. <laughs> 그러면, 예, 가격이 조금 바뀔 수도 있어요. 이 아이는 지금 현재 18,000원에 드립니다. 예, 군생 만나기가요 어려운데 이렇게 착하게 나왔을 때 품어보시고요. 예, 제가 키우는 아즈텍, 아니 아즈텍이 아니라 뭐죠? 피치걸. 예, 피치걸 묵은 아이를 싹 이미지로 올려드릴게요. 네, 여기가 또 백봉입니다. 백봉. 백봉이 시집을 많이 갔습니다, 이제. 네, 백봉이 이렇게 군생인데요. 머리두수가 5, 2, 4, 5두. 여기는 또 큰 얼굴까지 해서 4두. 네, 포트 자체만도 엄청 큰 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렇게 목대도 좋고요. 네, 이런 아이들 가격은 25,000원인데요. 오늘은 특가로 드린다고 합니다. 20,000원에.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이런 아이들 2만원에 드립니다. 특가로 얼굴 두수는 4두도 있고, 네, 요렇게 5두도 있고, 예, 여기도 4두네요. 4두. 예, 4두도 있고 5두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얼굴이 큼직한 얼굴로 이렇게 4두. 네, 이렇게 또 큼직한 얼굴로 4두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 아이들 오늘 2만원에 드립니다. 특가입니다. 25,000원이었는데 2만원으로 드립니다. 네, 여기가 또 둥근 잎입니다. 둥근 잎이 싹 물들면요, 라인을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서, 네, 잎장이 동글동글해지는 그런 아이죠. 네, 둥근 잎 빛이 후리되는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이가 있습니다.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네, 목대도 꿀목대고요. 밑에 자구까지 엄청 많이 올리고 있어요. 네, 이렇게 사이즈 가격, 이 아이가 엄청 많았는데요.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4개 남았습니다. 오, 이 아이는 얼굴이 엄청 크네요. 한 얼굴만도 한 거의 20cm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 큰 얼굴로 2개고요. 밑에 자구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네, 이런 아이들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요렇게 핑크로 물이 듭니다. 형광빛으로 들죠. 형광빛으로. 네, 또 비치 우리대가 4개 있습니다. 네, 여기는 롤리폴리인 것 같아요. 롤리폴리. 와, 색깔이 분을 엄청 바르고 있습니다. 네, 롤리폴리 이 아이는 28,000원이라고 합니다. 엄청 사이즈가 좋아요. 머리 두수도 많고 큼직한 사이즈. 네, 요 롤리폴리 28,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가 노블이죠. 노블. 오, 노블이 아주 너무너무 잎장 자체가요, 이제 물이 들었어요. 이 아이가. 목대도 이렇게 좋은 꿀목대로 있고, 이렇게 큼직한 얼굴이 두툼하고, <laughs> 잎장이 두툼하고 얼굴이 빨갛게 물들면 끝내주는데요. 네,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 지난주보다. 네, 요렇게 있는데요. 노블. 요런 아이들 2만원입니다. 너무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네, 2만원에 드리고요. 노블이 2만원. 와, 머리 두수가, 예, 엄청 많습니다. 예, 머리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예, 수형도 멋있어요. 예, 목대도 이렇게 좋고, 목대도 엄청 좋죠. 예, 수형도 단정한 수형입니다. 네, 이런 아이들 2만원에 품어보시고요. 네, 좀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좀 이렇게 사이즈 멀리 놓고 보면 요 정도, 요렇게. 요런 아이들은 다 얼굴 마당으로 딱 멋진 화분에 심어서요. 뒤 병풍처럼 뒤에다 싹 놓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요렇게 있습니다. 노블은 2만원입니다. 네, 여기가 또 블랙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오, 열심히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 얼굴입니다. 얼굴이. 네, 생얼도 있고, 네, 요렇게 생얼도 있고, 화분은 또 이렇게 멋있는 화분입니다. 네, 요 아이는 가격표는 없는데요. 제가 자막으로 가격표를 올려드릴게요. 요 아이랑 두 개가 있네요. 요 아이도 블랙 캐시미어처럼 보이네요. 네, 분도 멋있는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가격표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 지난주에 요 아이들이 엄청 많았는데요. 시집을 많이 갔습니다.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요 아이가 오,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네, 요 아이 18,000원에 드립니다. 18,000원. 와, 이게 멋있죠. 이 프릴이 너무너무 멋있게 생긴 아이고요. 사이즈가 20cm가 넘습니다. 포트 자체가. 네, 이런 포트에 들어있는 큼직한 사이즈의 마디바입니다. 프릴 마디바입니다. 프릴 마디바. 이렇게 프릴이 멋지게 들어오는 아예 종자가 따로 있더라고요. 이렇게 멋있는 프릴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멋진 아이는 오늘 18,000원입니다. 사이즈가요, 엄청 좋아요. 20cm가 넘는 포트입니다. 네, 이 아이들 오늘 18,000원에 드리고요. 네, 꽁의 비듬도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꽁의 비듬이 계속 제 입고를 하는 중에 있는데 <laughs> 네, 지금 또 벌써 다 가고 두 개 남았습니다. 네, 요 꽁의 비듬 두 개 남았는데요. 오, 이쁘죠? 잎장 자체가요, 엄청 두툼한 게요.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죠. 동글동글 하고요. 이 끝에는 지금 꽃이 피려고 하는 것 같죠? 네, 이렇게 생겼는데, 와, 늘어지는 수형도 멋지고, 지금 색깔이 요 안에 있어서 물은 좀 덜 들었는데요. 물이 들면 또 엄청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이 아이가 노지 월동이 되는 아이입니다. 노지 월동. 네, 요 노지 월동으로 해서 한번 키워보시고요. 꽁의 비듬 꽃도 이쁘고 잎장 자체도 이쁜 아이입니다. 가격도 엄청 착하게 나왔죠. 네, 이 아이는 18,000원에 드립니다. 꽁의 비듬 18,000원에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의 꽁의 비듬 18,000원에 드립니다. 여기는 에그리원이 있습니다. 에그리원. 엄청 큼직한 제품 에그리원입니다. 완전 대품이어가지고요. 예, 수형이 완전 이렇게 멋있는 수형으로 있는데 약간 이 아이들이 묵은 아이들이라서요. 살짝 분리가 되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아이들은 분리가 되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목대가 꿀목대인데 이렇게 분갈이 흙을 털다 보면 살짝 분리가 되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안하시고 품어보시고요. 에그리원 다산의 여왕이죠. 엄청 자구를 많이 올려주는 아이입니다. 목대가 이렇게 좋은데요. 이 목대의 자구들을 많이 올려주면 또 끝내주겠죠. 네, 요렇게 큼직한 사이즈의 에그리원을 오늘 35,000원에 드립니다. 35,000원. 네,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네, 요만큼 20이고요. 한 요만큼 20이고 한 40 거의 될 것 같아요. 네, 요 아이가 35,000원이고요. 요 작은 사이즈가 하나 또 있는데 요 아이는 32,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또 단정한 수형이죠. 수형이. 예, 수형이 아주 단정한 수형입니다. 예. 와, 여기는 지퍼가 이렇게 철화가 풀렸나 봐요. 이렇게 지퍼가 풀렸습니다. <laughs> 일자로 쭈루룩 얼굴들이 이렇게 많이 풀렸어요. 네. 요 에그리원 다산의 여왕 아주 묵어서 색깔도 이쁘고, 이 아이 32,000원, 이 아이는 35,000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요 아이가 또 연봉이죠. 연봉. 오, 연봉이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게 나왔죠. 네, 연봉은 또 여름에 이렇게 좀 이렇게 뭐죠? 그러니까 얼굴에 좀 점박이 같은 게 이렇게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제 것도. 네. 요 연봉은 살짝 깍지가 좋아하는 아이라서요. 깍지약을 한 3일에 한 번씩 쳐주는 게 좋습니다. 예, 저도 그럼 지금 계속 그러고 있는데요. 예, 깍지약이라든가 균제, 예, 균제를 3일에 한 번씩 쳐줍니다. 네, 바싹을 쳐주고 있습니다. 저는. <laughs> 예, 그랬더니 아주 깔끔해지더라고요. 네, 요 아이는 15,000원입니다. 얼굴 두수도 꽤 많고요. 연봉은 있어도 또 품고 싶은 아이가 이 연봉입니다. 얼굴 두수는 한 둘, 넷, 여섯, 일곱 두? 네, 거의 뭐 일곱, 여덟 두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아이들 가격 15,000원에 품어보시고요. 네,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완전히 목대는 완전 꿀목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목대는 적심이긴 합니다. 적심 군생이긴 합니다. 아이들 15,000원이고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